2025년 세계를 바꿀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반드시 알아야 할 10가지 충격적인 예언. 2025년 인류는 그 어느 때보다도 큰 변화와 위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기후변화, 전 세계적인 정치적 갈등, 그리고 경제적 위기와 같은 중요한 사건들이 2025년에 발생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구세주가 나타나 전 세계를 이끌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중 가장 충격적인 10가지 예언을 공개하고 그 예언들이 2025년에 어떤 방식으로 현실이 될 것인지에 대한 분석을 제공합니다. 세계대전, 경제 붕괴, 자연재해 등 2025년의 운명을 바꿀 사건들에 대한 예고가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할 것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을 통해 2025년의 세계 변화를 이해하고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2025년 인류의 운명은 그의 예언에 따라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2025년 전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도 큰 변화와 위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 그가 예언한 미래의 재앙과 대변혁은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와 놀랍도록 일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중 2025년을 위한 가장 두려운 10가지 예언을 소개하고 그 속에 숨겨진 메시지와 의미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가 예고한 그 충격적인 사건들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할 것입니다. 먼저 노스트라다무스에 대해 간략히 이야기하겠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16세기 프랑스의 유명한 예언자로 그의 예언서인 Les Prophéties는 수백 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며 그 예언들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주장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치적 사건, 경제적 변화, 자연재해, 그리고 전 세계적인 갈등에 대해 예언했으며 그중 많은 예언들이 2025년과 맞물려 실현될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이 점점 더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2025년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어떻게 현실로 다가올까요? 첫 번째 예언, 자연재해의 급증. 노스트라다무스는 그의 예언서에서 자연의 힘이 인간의 손을 벗어난 방식으로 거대한 재앙을 일으킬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2025년 지구는 전례 없는 자연재해에 시달릴 것이라는 예언은 점점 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와 지진, 해일, 홍수와 같은 자연재해가 2025년을 기점으로 급격히 증가할 것이라고 예고한 것입니다.
기후변화는 이미 산불, 홍수, 폭염 등으로 인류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고 있으며 2025년에는 그 규모가 더욱 확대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예언을 뒷받침하는 현대 학자들의 의견도 있습니다. 기후학자 마이클 만 교수는 기후변화의 속도는 이제 예상을 훨씬 초과하며 2025년에는 예상보다 더 심각한 자연재해들이 빈번히 발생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가 예고한 자연재해는 단순한 기후변화 이상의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는 점에서 두려움을 자아냅니다. 두 번째 예언, 세계대전의 위협. 노스트라다무스는 두 강대국이 격렬한 충돌을 일으키며 그 충돌은 전 세계적인 전쟁으로 번질 것이다 라는 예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2025년을 기점으로 강대국 간의 군사적 충돌이 전 세계를 휩쓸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 그리고 미국과 러시아 사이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으며 그 갈등은 이제 군사적 충돌을 예고하는 단계로까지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을 뒷받침하는 전문가들은 2025년 미중 갈등은 더 이상 무역전쟁이 아닌 군사적 충돌로 발전할 가능성도 존재한다 라고 경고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2025년 강대국 간의 전면전이 가능해진다는 예고로 세계 각국은 전쟁의 위험을 경계해야 할 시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세 번째 예언, 정치적 혼란과 혁명. 노스트라다무스는 세계의 정치체제가 심각하게 흔들리며 그로 인해 대규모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2025년 정치적 혼란과 대규모 사회적 혁명이 전 세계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 프랑스, 러시아, 영국 등에서 이미 그 전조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시민 불복종 운동, 정부에 대한 불만 등이 그 예입니다. 정치학자 존 보겔은 2025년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와 권위주의의 충돌이 본격화될 것이며 이는 강력한 사회적 혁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 따르면 2025년 세계 정치는 커다란 전환점을 맞이할 것입니다. 네 번째 예언, 경제적 위기와 금의 급등. 2025년 금은 그 어느 때보다 비쌀 것이다. 노스트라다무스는 금의 가치를 예고하며 경제적 위기를 예언했습니다. 2025년 전 세계 경제는 심각한 침체를 겪게 되며 금과 같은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는 급증할 것입니다. 이는 이미 금값 상승과 불안정한 금융 시스템에서 예고된 바 있습니다. 경제학자 폴 크루그먼은 2025년 세계 경제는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할 것이다.
특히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의 불안정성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다고 경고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2025년 금의 가격이 급등하면서 금융위기가 다가온다는 경고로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예언, 새로운 기술의 등장. 노스트라다무스는 기술의 발전은 전례 없는 속도로 이루어지며 이로 인해 세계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변화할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특히 2025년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깊숙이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미 AI 기술이 일상화되고 있으며 로봇 노동과 자율주행차는 2025년까지 주요 산업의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